두아들과 게임하는 아빠.
두께아입니다.
네, 오늘 할 게임은 마리오 카트라는 게임이에요.
카트 레이싱이에요. 카트한 게임이 아니에요.
그래요?
네.
잘 몰랐네요. 어, 처음에 하면 이게 한 가지만 보이는데 벌써 어린이, 우리 두께아 어린이가 네 개를 오픈했어요.
이것도 봐봐요.
어, 여기도 있어요?
많다.
오, 뭐가 많이 생겼어요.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네, 다
그동안에
여기도 있어요.
했어요.
여기도.
다 했어요? 그동안에 많이 열었네요. 자, 한번 두께아가
끝.
대역전 레이스 완전 재밌어요.
대역전에도 얼마요?
대역전 레이스. 그래, 좋아요.
여기 캐릭터를 우리가 많이 모아놨어요.
음, 캐릭, 캐릭터도 많이 모았네요.
네.
제가
얘가 오늘 새로 뽑은 애예요.
역시
자동차도 많이 뽑았어요.
자동차도 뽑았어요?
아무거나 하면 돼요.
네, 많이.
음, 자동차는 어, 내가 좋아하는 색깔로 해야 되겠다.
꼴등에서 일 등으로 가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색은 핑크색.
이거, 이걸로 하면 노책이 잘 나온다고 해요.
그래요? 그건 로켓이 잘 나와요?
응, 꼴등에서 역전을 하는 거예요. 꼴, 맨 꼴등에서 일 등은 역전을 하는
자,
지금 꼴등 상황이에요.
거예요. 꼴등을 하는 거예요.
자,
꼴등.
꼴등일수록 좋은 게 많이 나와요.
우리를 노려보세요.
꼴등일수록.
알겠어요.
아, 꼴, 그거 누르면 커져요.
커져요.
오, 뭐야? 앞에가 안 보여. 아, 이 좋은 거야, 뭐야? 앞에가 안 보이니까.
아, 더 커져서 더 빨라.
더 빨라? 더 빠르긴 한데 내가 안 보여. 일단 돈을 더 모으고요. 어, 저 앞에 가는 친구가 이름이 폴린이래요.
본인 많이 혼자 먹고.
폴린, 같이 가.
빨리!
폴린, 폴린. 아, 진짜 너 혼자만 갈 거야?
빨리.
내가 자꾸 그러면은 어서 부스터를 쏜다.
어서 붙어요! 끝났다, 벌써.
음, 벌써 끝나서 부스터?
네.
너무 빨리 끝나는 거 아니냐?
번개 맞으면 얘가 요 크기보다 더 작아져.
네. 아우, 정말 정말 마음 편해요.
번개가 일어나는 걸 맞으면.
꼴등으로 달리고 있으니까 일 등은 아니 일 등으로 달리고 있으면 괜히 부담되는데 꼴등으로 달리고 있으니까 마음이 많이 편해.
일 등한테 번개 이런 거 짜요. 노캐리의 사기 로켓!
우와, 이게 뭐야? 이거 사기 로켓.
사기 로켓이 하는 거예요.
이게 그 유명한 사기 로켓이군요.
네, 그런데 벌써 사람들이 좀 여유에 있네요, 벌써.
와우, 진짜 하늘 나는 것 같아요. 자, 내려왔습니다.
빨리 사기 로켓 나오세요! 네. 아니.
폭탄. 와, 폭탄 먹어야지.
아! 우리가 먼저 짠 거에 폭탄에 걸렸어요.
내가 그렇죠.
우리가 어려운 사이에 먼저 갈려다가 폭탄이 터져서 어, 대박.
자, 뒤에서 지금 친구들이 쫓아와요. 제가 지금 길을 막고 있어요. 바로 이거를 줄임말로 길막이라고 하는데, 아,
아, 끝났네요. 오등이요.
응?
오등이요.
오 등!
끝났네요.
우와, 최고 기록이에요. 맨날 꼴등만 하다가 오 등 했어요.
나 일 등 했는데요. 아까 일 등 했어요.
진짜요? 와, 동전도 십이 원 모았어요.
해봤는데.
자, 이번에 두께아 친구가 대역전 레이스 일 등을 한번 해보겠대요.
네.
과연 진짜 할 수 있을까요?
네. 저도 공, 공, 구경해볼게요.
두께아 어린이는 뭘로 할 거예요?
로켓 자동차란데요.
어? 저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까 저거는 로켓 자동차가 아니었어요. 꼴등이네요, 지금. 팔 등이 꼴등이에요. 가자!
<laughs> 머리가 너무 커.
<laughs> 야옹이하고
대두야.
아이템을 먹을 때마다 여기에 많이 나와요.
그래요?
꼴등은 우리 꼴등 거의 해본 적이 없, 한 번도, 한 번도 못 해본
근데 왜 아이템은 똑같이, 이번에 무슨 나무 아이템 완전 똑같은 건데요?
과연 번개예요, 번개.
번개가 나왔다!
어, 뭐가 지금 뭐가 어떻게 된 거예요?
일 등 작아져요.
작아졌어요.
네?
작아져요.
네.
누가 작아져요?
작아지면 속도가 느려져요. 저렇게.
아, 상대방이?
네.
어. 어, 육 등. 오, 아까 두께아는 오 등 했었는데 두께아 어린이는 육 등 하고 있어요. 어, 오, 뭐 나오면 되는 거예요?
로켓 나와야 되는데요.
뭐 던지는 거예요?
로켓. 네.
네, 한 명 맞췄어요. 이제 오 등. 오, 오, 뒤에 한 명 누가 버섯 쏘려고 한다. 와, 뒤에서.
로켓! 로켓!
폴린이 로켓 나오네요. 폴린이.
그렇지만 우리가 로켓을 이전했어요. 로켓 탄 사람은. 로켓 이전했어요. 로켓 오자마자 바로 도망쳤어요.
어, 이대로 끝나면 두께아 어린이하고 두께아랑 똑같이 오 등으로 끝나는 건데요. 어, 이 등, 삼 등. 과연 진짜 아까 일 등 한다고 그랬는데 일 등을 할 수 있을까요? 두께아 어린이.
버섯이네 벌써. 버섯 벌써.
아, 이 등이에요.
이 등이에요, 이 등.
이 등. 와, 그래도 두께아보다는 더 잘했네요.
네.
아니, 여기 쿠파가 좋은데요.
자, 이번에 두께아가 한번 도전해 볼게요.
다 같이 해볼까요?
아니, 이번엔 이거 해봐요.
마리오 서킷.
안 돼요. 대역전 레이스가 제일 재밌는데.
아니에요, 대역전을 하지 마요.
아니, 다른 친구들도 보고 싶으니까, 자, 우리는 오늘 게임 하려는 게 아니라 보여주는 거예요.
네.
자, 친구들. 자, 어, 애기도 있어요.
제일 높은 게, 근데요. 근데 여기 제일 높은 게 좋아요. 이 숫자 봐봐요.
음, 여기 다 숫자가 있구나. 왠지 숫자가 높을수록 뭔가 더 셀 것 같아.
여기도 잘 봐봐요.
네, 그러면 자동차도 제일 숫자가 높은 걸로만 제가
왜 여기도 숫자가 여도.
나 봐
골라볼게요.
아, 이거 하면 안 돼요!
그런데요. 왜 갑자기 그래?
제가, 오!
로켓이 안 나온다고요!
자, 어, 뭐야?
괜찮아. 로켓 없어도.
이 번하고 삼 번은 일본 사람이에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난데스까? 오하요 고자이마스.
부스터 써봐요.
자, 친구들, 자, 요즘 게임들은 다 누르고 있어야 돼요?
좋죠. 이거에 꽉 누르고 있다가 애초에 하면 돼요. 이거 꽉 누르고 있어야 돼요. 네. 내리자마자 바로 멈춰야 돼요. 나요! 아니요!
속도가, 안정 속도가 망해요.
그랬어요.
꼴등한다!
안 돼요!
뭐예요?
강아지예요.
아니요.
네.
쟤는 왜 나오는 거예요?
나오면 부딪히면 멈춰요.
달려라, 달려라. 음, 점프. 드리프트 한번 해주고.
사슴이에요. 그래서요. 일 등이에요!
드리프트.
다 떴네요.
슝. 후후.
어, 맞았네요. 우리가 아까 그, 아까 그거 쳤는데 맞았어요.
어, 별로 하는 것도 없는데 일 등이에요. 왜, 너무 당황스러워요. 일 등 하고 있으니까. 아, 나 꼴등이 좋은데.
시나피코가, 아, 또 타고 있어요.
네. 타고 있어요?
네, 시나피코가 우리도 어제, 우리도 있어요, 시나피코.
어, 그래요? 아, 아, 나 맨날 꼴등만 하다가 갑자기 일 등 하고 있으니까 당황스러워요.
뒤에, 어, 오! 피치가 바나나 맞았네요.
네.
끝난 거 아니에요.
어, 뭐예요? 끝난 거 아니에요?
두 번째 코스.
한 바퀴, 두 바퀴 돌아야 되는 거예요?
네.
야, 스피드.
폭발했네요.
어, 쟤 또 나왔어요. 야, 뭐, 막았어. 폭탄으로 막아줬어.
폭탄을 막아줬어요.
고마워요. 어떻게 막았는지 모르겠지만은 운이 좋았어요. 자, 스피드를 좀 더 내보겠습니다.
아니, 옆에 봐봐요.
음.
여기 어디인지 다 보여요.
네, 여기 누군지 다 보여요.
아, 그래요?
네, 베이비가 또, 네.
제가 어, 제 뒤에 지금 오고 있어요? 누가? 누가 오고 있어요?
바로 베이비 로젤리나가 따라오네요.
아, 오지 마. 오지 마.
베이비 루자리나가 따라와요.
지금 어딘지 모르겠어요. 그냥 달리는 거예요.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어, 어, 조심해! 아, 누가 저기다 바나나를 흘리고 다녀. 저 쓰레기통에다 갖다 버리자.
우리도 아까 쌌어요.
딴 거예요? 그래요? 이,
우리는 이렇게 지워야.
설마 나 일 등으로 끝나는 거 아니겠지?
네, 일 등이에요. 끝!
오! Oh my God!
저는,
일 등! 박수! 박수!
아, 좀 잘하네요.
와. 와, 이 등. 난데스카는 이 등. 와, 삼 등은 뭐야, 미국 사람이고, 사 등 일본 사람이고, 오 등 영국 사람이고, 육 등 프랑스 사람이고, 칠 등 일본 사람, 팔 등 일본 사람이 칠 등, 팔 등 다 했네.
아니에요. 히나피코.
와, 우리 한국 승리! 박수!
아까 우리가 잘하네요.
맞아요. 자,
이젠 이걸, 이걸 업그레이드 돼요, 여기.
네, 뭐.
네.
하는 걸 업그레이드.
나 대역전 레이스 한 번만 더 해볼래요.
네.
아, 징계. 아, 징계.
대역전 레이스 과연 일 등으로 끝낼 수 있을까요?
대역전 레이스. 가! 바꿔. 와리오 꺼.
뭐? 이거, 와이오가 뭐야?
와리오. 음, 마리오의 변형대 와리오.
뭐?
강한 아이템은 점프하지 너, 넣을 수 있게.
이 아빠는 아니에요. 큰 버섯이에요.
우와, 또 커졌어요.
근데 앞이 안 보여요.
어, 앞에 안 보여. 얘는 머리가 큰 게 아니라 등이 크다.
쿠파네요.
음.
나쁜 쿠파. 나쁘야, 쿠파가 막 피치 공주에 결혼하려고 억지로 피치 공주를 잡아갔어요, 쿠파가.
누가요? 진짜요?
네, 결혼하려고 억지로.
억지로요? 아유, 근데 쿠파가 피치공주를 너무 좋아했나 봐요.
네, 그런데 마리오는 막았어요, 마리오가.
음. 마리오가 막았어요?
막았어요, 피치야. 네, 우리 있잖아, 그거.
뭐가요?
그거 있는 거 몰라요?
뭐가 있어요?
예, 그냥 마리오 그거 피치 그거 하는 거 그거 있잖아요.
음, 마리오 게임이요?
피치 그거 있잖아요. 고지대는 아니죠요. 형제요!
왜요? 어, 부딪혔어요.
부딪혔어요.
팔십팔 등이에요.
버섯은 뭐야? 아까 그 뭐 떨어졌던 버섯
누가 버섯 딴 건데 그거 무슨 버섯 먹었어요?
먹으면 뭐 어떻게 돼요? 노튼 노튼 나와요! 버섯이 나왔네요. 부스터 버섯.
저 로켓은 뭐야?
노텟을 노텟을 누가 떴어요? 아쉽게도 두테야 아빠보다 더
음.
아, 끝났네요.
잘하네요.
아, 진짜.
일 등 아니에요. 아까 누가 포탄을 여기 옆에 뻥 터지됐어요.
아, 다시 해볼. 아, 진짜 열받네요.
<laughs>
두께아 어린이가 열받아요?
네.
왜요?
꼴등이 꼴등.
실수도 있죠, 뭘 열받아요.
네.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
아니, 왜 자꾸 꼴등만 해서.
꼴등한 거 아니잖아요.
꼴등한 거 맞는데.
잘했어요. 그 정도면 잘한 거예요.
네, 베이비 안 될랜.
아, 그래도 두께아 아빠보다는 잘했잖아요.
노래. 네, 여기 봐봐요. 꼴등에서 여기 봐봐요. 베이비예요. Baby.
베이비예요?
Baby, baby. Baby, baby가 애기한 거예요.
애기예요?
네, 애기한 거예요. 베이비.
어, 베이비도 그러면 머리 커져요?
영어예요. 어이, 커지죠?
그거 먹으면 머리 커져요?
네.
어, 커지는 거 한번 보고 싶다.
베이비도 커지면
베이비! 베이비는 왜 왕관 쓰고 있어요?
왕이어서.
왕이에요, 베이비가?
피치처럼.
아,
얘는 원래 마법사 아니에요?
가봤어요?
뭐예요? 우리도 음, 버섯, 버섯 부스터 떴는데 또 사람도 버섯 부스터 떴네요.
저 사람이 아니라 로봇인데요.
사람이라고 해요.
콜링이라고 나오고.
버섯이 커져버렸대요!
오, 진짜 스- 머리 엄청 커.
뭐예요, 커져?
어, 속도도 빨라졌어요.
음.
와, 진짜 어린이가 좀 못하네요, 지금은.
네. 어린이가 잘 못해요?
네, 봐봐요.
와, 네.
아직도 거의 꼴찌 사이잖아요.
어디까지 됐어요? 아, 부딪히는 바람에 속도가 느려지고 번개, 번개까지 맞았어요.
공주. 이렇게 애기가 된다고요.
애기가 돼요?
공주만.
그래요?
어.
어, 앞에 캐서린이 있어요.
안 돼요! 진짜 아니가 가장 삼 등.
아, 삼 등!
네, 잘했어요.
다시 이 등, 이번에 이 등 할까요?
왜?
네.
이거 하지 말고요.
말해봐.
다른 거 해봐요, 이번에.
네, 제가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그런데 저기요.
오늘, 오늘 게임은 하나만 더 보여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이 이름 뭐예요? 근데 여기서 빨간 등껍질을 오해 맞춘다? 신기하네요.
오, 코인 오십 개예요.
오! 빙고인가 봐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해서, 근데 이걸로 가서요.
음.
이, 아니, 아니 이게 이거에서 이게 이렇게 들어가면 쿠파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기면 안 돼요. 쿠파 이거 잠깐만요. 네, 이거 한번 깨볼게요. 무지개로세요. 쿠파 이거 이걸로 깨볼게요.
이거는 뭐예요? 무지개 로드?
무지개.
에스에프씨 무지개 로드예요.
요, 요, 그런데 요거에 맞으면, 요거에 맞으면 멈춰요.
어, 다 무지개예요. 멈춰요?
네.
이것도 처음에 부스터 웅웅 해야 돼요?
네. 네, 아까처럼 하면 안 돼요.
띵, 띵, 띵.
그렇죠.
오케이, 이번엔 잘했다. 잘하죠?
또한 반칙 이렇게 안 주인다고 해서 모두
흔들려요. 어, 정신없어요. 안 돼! 오, 미치겠다. 뭐예요? 뭐 눌렀어요?
바나나. 바나나 껍질 우리 어디냐 그냥 버렸어요.
바나나 껍질이요? 와호, 드리프트.
바나나 껍질 맞은 사람이 있어요.
맞은 사람도 있어요?
네.
바나나 껍질을 잘 먹고 버려야지. 쟤는 왜 저기 자꾸 서 있어요? 불안하게요.
종이야 그냥.
조용해요?
음, 그냥 가서 먹어도 되는데요.
오. 무지개, 잠깐만요. 우와.
애기 부스터예요.
뭐예요, 얘는?
애기 부스터 한 거예요.
일부 아니에요. 상대한테 그거 하면 상대가 소리 때문에 시끄러워요.
어우.
맞았네요.
맞았어요.
근데 누가 따라오네요.
누가 따라와요?
코앞으로 따라왔어요.
아니, 아니, 오 초가 안 나와요. 여러분, 그만.
오, 드리프트! 뒤에서 지금 바짝 따라오고 있습니다. 자, 두께아 선수 엄청난, 엄, 바짝 아니에요?
바짝 안 따라온대요.
뒤에서 따라오고 있잖아요. 어쨌든. 자, 조심해야 돼요. 쟤한테 걸리면은 속도 느려져요. 여기서 드리프트!
멈춰요. 바나나 껍질 좋아요.
한 번 더 드리프트!
아, 바나나 껍질 맞았어요.
바나나 껍질 누가 맞았어요? 자, 저는 여기, 여기 올라갈게요.
여 이 등이요.
슈!
맞다.
아빠가
이 등이에요. 어떻게 이 등 할 수가 있죠?
두께아가 지금 잘 하고 있어요.
이 등이에요.
자, 걱정하지 말아요.
아빠 이 등이에요.
네. 이 등.
일 등이었는데 죽었어요.
네.
네, 아, 아쉽습니다. 이 등으로 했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자, 오늘 재밌게 했죠? 다음에 또 마리오 카트 다음에 또 할게요.
아니, 왜 이렇게 빨리.
친구들 안녕.
안 돼요! 안녕한 게 아니에요!
나봐. 괜찮아. 나봐, 나봐, 나봐.
내가 끌게.
나봐, 나봐.
끌게!
나봐.
끌게! 끌게.